이찬희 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복현 원장 시절에 금감원이 여러 가지 이제 비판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원장님, 그 새마을금고와 관련해서 감독 권한이 없음에도 대출 관련된 검사를 실시했다는 점이라든가, 그다음에 가계 대출 관련하여 이복현 원장이 무책임한 발언을 해서 시장 불안을 가중시켰다는 비판, 또 금융사 CEO들을 대동하고 IR 해외 출장을 다수 다녔다는 비판, 그다음에 전광훈 목사 관련된 그 다단계 유사 수신행위가 있는데 제대로 된 조사라든가 수사 의뢰를 안 해서 그것이 피해가 이제 확산되고 있는 거 아니냐에 대한 비판이 있고요. 또 저희가 매번 지적하는 홈플러스 전단체 관련해서 과연 금감원에서 제대로 된 조사를 했는가, 특히나 그 MBK 3호 블라인드 펀드, 3호 펀드에 대해서는 법률상 제출받아야 될 정관이라든가 설립신고서를 계속 안 내고 있다가 어제서야 금감원 국감 하루 앞두고 이제 정관과 설립서를 받았다고 하면서 제출한 상황이라든가 이런 등등의 문제가 있었고, 예전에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도 이게 왜 이렇게 감독 이외에 금융정책에 대해서도 자꾸 간섭을 하느냐, 월권이다 라고 하는 비판을 하셨으며, 은행 대출에 대해서도 구두로 개입하고 있다라고 국민의힘 의원들도 이제 비판을 하셨는데, 이 금감원이 지금 애매합니다. 이제 하는 일은 공적 업무이고 또 경제계로 보면 저승사자인데 이게 민간기구라서 과연 국회 통제를 또 관리 감독을 받고 있느냐, 그에 대한 좀 의문도 있고 저희들도 약간 자조감을 느낄 정도인데요. 일단 자료화면 한번 보실까요? 이 업추비에 대해서 지금 이제 국회에서도 업추비를 좀 제출하라고 했는데 제출을 안 하고 있고, 또 심지어는 법원에서 이제 공개하라는 정보공개 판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안 하고 있으면서 항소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와 유사한 사례로 법무부라든가 검찰에 대해서 업추비 공개에 대한 재판이 이루어졌고 대법원까지 공개해야 된다라는 판결이 난 거 원장님도 아시죠?
예.
이거 왜 이렇게 계속 버티고 있습니까?
제가 이거 지금 말씀드려도 되나요?
아니, 그건 나중에 한번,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민간 기구라는 이유로 버티고 있는 것이 아닌가에 대한 의문점이 있고요. 다음은 원장님, 금융상황 분석팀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금융상황 분석팀.
예, 예.
이게 이제 과거 증권사의 저승사자로 불렸던 금감원 정보팀 이름을 바꾼 것인데, 이게 명목상으로는 금융회사의 애로사항을 수렴 파악한다라고 이렇게 저희 의원실에 답변을 하는데, 이 이복현 원장 시절에는 검찰의 범정이라고 해서 범죄정보 수집 담당관이 하던 일을 그대로 하고 있고, 원장의 지시에 따라서 원장의 관심사에 대해서 약간 민간인 사찰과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 금융상황분석팀의 업무라든가 비용 사용 내역을 제출하라고 위원회 의결로도 한 번, 또 9번 정도 요구를 했는데 지금까지 모두 무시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보면 21대 때 정무위 간사방에 국회 보좌진이 10년 만에 금융계에 있다가 국회 보좌진으로 들어왔는데 전화가 왔답니다. 그 10년 전에 근무했던 그 회사로 이 금감원 범정 이쪽에서 저 사람 어떻게 국회에 들어갔느냐, 저 사람 어떤 사람이냐 등등의 이런 세평을 묻는다면서 사찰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제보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금융상황 분석팀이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원장님께서도 이거 계속 유지하실 겁니까?
네, 그것도 좀 이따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답변을 주시고요.
네.
다음 자료 화면을 보면 금융상황 분석팀에 대해서 저희 의원실에서 뭔 일을 하고 있는지 보고를 하라 그랬더니 이렇게 냈습니다. 월화수목금 티타임 오찬 만찬. 계속 다니면서 차 마시고 밥 먹는 게 일인가 봅니다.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보 수집 아니에요, 진짜? 어떻게 보면 민간 사찰이고요. 자, 다음은 계좌 추적과 관련된 건데 금감원이 지금 계좌 추적을 하고 있는데요. 영장 없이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죠?
네.
5년간 계좌 추적 건수가 10만 건이고요. 이복현 원장이 있을 때 1년에 몇 건 하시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뭐,
1년에 3만 건이 넘습니다.
네.
3만 건이 넘는데 물론 뭐 보이스피싱이 있고 뭐 때문이라고 하지만 2021년 대비 3배 이상 증가한 거고요. 또 이것은 사전에 승인이라든가 또 외부에서 통제할 수 있는 장치가 없고 법원의 판사에 의해서 계좌 추적, 그러니까 계좌 압수수색을 해도 나중에 당사자에게 다 통보를 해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통보도 안 해준대요. 그러니까 당사자는 이게 계좌 추적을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고 이 수집된 증거가 지금 어떻게 돌아다니고 있는지 어떻게 활용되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보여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분쟁조정위원회라고 있는데요. 금융감독원이 금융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금융소비자 입장에서 조사도 하고 보호를 위한 시책을 해야 되는데, 분쟁조정위원회 보면 여기 보시겠지만 소비자 측의 추천에 의해서는 6명 정도이고 나머지는 금융기관이라든가 이런 단체들 쪽에서 거의 대부분을 갖다가 추천을 하기 때문에 분쟁조정이 열리면 소비자가 불리한 결과를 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금융감독원이 민간기구로 돼 있으면서 공적 업무를 하다 보니까 지금 아무런 사후적인 관리라든가 감독을 받지 않고 통제를 당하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너무나도 월권을 해도 이거를 제어할 방법이 없다. 1년에 뭐 국정감사 한번 나와서 감사를 받는다든가 아니면 현안 질의에 모르쇠로 일관하거나 자료 제출을 거부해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래서 이걸 저희는 공공기관 지정을 통해서 이 공적 업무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갖다가 지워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새 정부가 출범했을 때에도 이것에 대한 심사숙고를 하고 많은 토론이 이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어쨌건 경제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잠깐 이것에 대해서는 논의가 좀 줄어들었지만 이것은 진지하게 금감원에서도 논의를 하고 아까 말씀드린 계좌 추적이라든가 또 소비자 보호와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업무 추진비는 제가 부임한 이래의 것은 전부 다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여하튼 그 부분은 저기 항소가 제기된 건 저희가 오기 전에 항소가 제기돼서 제가 지금 어떻게 결정할 수가 없어서 지금 두고 있는데 어떤 결과에 따라 다 공개를 할 거고 저 개인적인 것들도 다 공개하겠습니다. 네, 그에 준하는 것 모든 걸 공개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금융상황 분석팀과 관련된 그 실제적 역할이 어떻게 되는지를 세밀하게 보겠습니다. 다만 저는 보고받는 게 그런 내용까지 보고받은 거는 <laughs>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러는데 세밀하게 봐서 우리 그 범죄정보 수집 담당이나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인지 봐서 그 부분에서는 필요하다면 그 부분에서 대대적인 개편을 하고 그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계좌 추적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그 의원님의 의료 사항 관련된 부분 충분히 알고 있고 불필요한 계좌 추적이 남발되지 않도록 해서 범죄 혐의 입증이 필요한 경우에 대해서만 제한적으로 계좌 추적하는 내부 통제를 명시적으로 강화해서 그 부분에 관한 변화된 것들도 의원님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마무리 좀 하시죠.
예, 그 부분에 관해서
우리 네, 답변 끝나셨나요?
그래서 사후 통보 관련된 부분들은 사실은 수사가 진행되는 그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매우 기밀 정서 그래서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네, 네, 수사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뒤에 하도록
마무리 하시죠, 이제. 자, 우리 따로 우리 김성원님 보고 좀 해주시고, 우리 김성원님, 그 2분 더 쓰시겠어요? 아니면은 그 3분 뒤에 제가 보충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김성훈님 수고하셨습니다.